아, 한 판 치면 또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. 야, 씨. 비치팀 뭐야? 뭔, 뭐야, 아기 문어 훌라떼스 뭔, 뭔 관종 캐릭터들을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. 쓸데없이. 허허. 곤란과 난감스하구만. 가보자고. 나에겐 쉴드가 있다. <clears throat> 와, 치고 나가는 거 봐. 이거 먹지 마. 미안해. 미안해. 팀킬해서 정말 미안하지만 도주할 수밖에 없어. 오케이. 또리 쉴드. 또리 또리 또리! 그렇지. <clears throat> 좋아, 잘하고 있어, 하영아. 화이팅. 오! 오! 대박! 방금, 방금 지진 뭐야? 지진 뭔데? 아, 별 신기한 필살기가 많네. 좋아, 가자. 가자, 가자. 그렇지. 슉. 오! <clears throat> 오, 좋아. 아주 좋아. 오, 나이스, 나이스 팀워크. 이게 바로 너와 나의 팀워크. 오케이, 여기서 두 개 먹어주고. 야이! 아, 쉴드. 아, 버리고. 어, 안 걸리고. 아, 이게 필살기가 그게 좋네. 쉴드가 제일 좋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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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미안. 야, 팀킬은 미안. 오! 음! 빨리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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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다라 바바 사자 자카타파 하하하하하. 그렇지. 좋아. 아! 사무라이 있다. 사무라이 있다.